안녕하세요. 책 읽어주는 구스파파입니다. 오늘 읽어드릴 책은 내 친구가 슬프대. 음. 제러드가 슬픈가 봐. 음. 즐겁게 해줘야겠어. 이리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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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리야. 우와, 카우보이다. 음, 이리야, 이리야. 음. 제라드는 카우보이를 좋아하는데 아직도 슬픈가 봐. 음.
우와, 삐에로잖아. 꿍다라랑 꿍다라랑.
피에로가 이렇게 웃긴데 아직도 슬퍼하네.
삐렉 짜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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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락
우와, 로봇이다. 어떻게 로봇을 보고도 슬플 수가 있지? 어...
제러드,
피기!
즐겁게 해주고 싶었는데 넌 아직도 슬픈 거야?
아니, 난 슬프지 않아. 이렇게 즐겁다고.
즐겁다고?
네가 여기에 있어서 행복해. 그런데 약간 슬펐어. 진짜 진짜 슬펐어. 카우보이를 봤거든. 응?
너 카우보이 좋아하잖아.
맞아, 카우보이 좋아하지. 하지만 너와 같이 볼 수 없었잖아.
그게 사실은 내가...
아, 그게 다가 아니야. 삐에로도 봤거든? 진짜 진짜 웃긴 삐에로. 하지만 그때도 너는 없었지. 저기... 에, 그게 다가 아니라고. 나 로봇도 봤어. 아주 아주 멋진 로봇. 아, 하지만 그때도 내 가장 친한 친구는 옆에 없었다고. 으...
저기,
근데 그게 지금은 내가 여기 있잖아.
맞아. 지금 여기에 있지. 내 친구가 여기에 있어. 음, 음, 행복해. 네, 네가 내 옆에 있어서 너무 좋아.
그런데
너 안경 새로 맞춰야겠다. 음.